안녕하십니까, 장수연 원장입니다. 지난 18년 동안 한 번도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음경확대술, 조루수술만을 진료하고 연구하고 검증받아왔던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오늘은 자위행위와 이 수술과의 상관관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자위행위를 너무 안 하는 경우나 너무 많이 하는 경우 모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위행위라는 것은 성생활의 한 형태로 인간의 기본 욕구 중 하나인 성욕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미혼인데 성 파트너가 없거나 기혼이라도 여러 가지 이유로 성생활이 어려운 경우라면 적절한 빈도의 자위행위를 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아내가 육아에 바빠서, 내가 회사 일로 힘들어서 자위행위나 성생활을 안 한다는 것은 내 몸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면 그저 핑계에 불과한 것입니다. 적절하게 자위행위나 성생활을 한다는 것은 기본적인 일상생활의 하나입니다. 다만 자위행위를 하는 방법에서 지나친 압박을 주는 방법이나 과도한 빈도의 자위행위를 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성기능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일부 보고에 따르면 자위행위를 하면서 지나치게 압박을 주거나 바닥에 비비거나 누르는 방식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후천적인 음경 만곡증이 발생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발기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의 만곡증은 위로 휘는 경우가 많지만 좌우나 아래 방향 모두 발생 가능합니다. 또 청소년기에 자위행위를 부모님 몰래 시작하면서 빨리 끝내려고 반복적으로 짧은 시간에 사정을 하다 보면 습관성 조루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루증의 원인이 워낙 복합적이기 때문에 짧은 사정 시간이 굳어지게 되면 점점 더 치료는 어려워집니다.
저는 세브란스 병원에서 나온 후 2003년부터 조루증과 왜소증의 수술적인 치료에만 집중해 왔습니다. 수많은 상담, 수술, 치료, 연구 경험들을 종합하여 포앤코 음경확대술과 추가 진피 조루수술이 자위행위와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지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은 무엇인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압박자위로 인해 발생한 음경만곡증은 수술적으로 교정합니다. 단독으로 교정하기도 하지만 포앤코 음경확대술, 추가 진피 조루수술과 함께 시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수술 전 상담을 할 때 이런 증상들을 저희 의료진에게 모두 자세히 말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경확대술 조루수술을 받은 후 자위행위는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성관계는 수술 한 달 후부터 가능하다고 저희가 설명드리는데 자위행위의 경우에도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성관계의 경우는 상대 여성 파트너가 있어 여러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해야 하지만 자위행위의 경우도 원칙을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한 달간 성관계를 금하는 이유는 음경에 삽입된 진피가 음경 피부와 음경 몸통 사이에서 서로 달라붙어 고정되는 밀착, 접착이 견고해지는 시점이 한 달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전에는 약하게 붙어 있어 과도한 마찰을 주게 되면 붙어있던 진피와 피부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위행위는 실제 성관계보다 좀 더 조심스럽게 마찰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사정을 하는 순간의 팽창 자체가 따로 악영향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이유로 수술 후 자위행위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한 달간은 금욕을 해주어야만 합니다. 수술 후 자위행위로 조루수술 효과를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수술 후 4, 5개월까지도 감각은 안정화되지 않았고 최근 6개월간의 누적 성생활 빈도가 현재의 사정시간에 영향을 준다고 볼 때 꾸준히 성생활을 시작하고 적어도 3, 4개월이 지나서 조루수술 효과가 점차적으로 좋아집니다.
자위행위는 실제 성관계와 다르게 수지 자극으로 촉각적인 자극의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사정시간에 관한 평가를 자위행위로 할 수는 없습니다. 4M 음경확대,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을 받은 후 성생활을 시작하고 꾸준히 빈도를 늘려가면서 생착이 거의 완성되는 5, 6개월 정도가 되면 수술 효과는 거의 나타납니다. 물론 5개월이 되어서도 아직 단단한 느낌, 약간의 통증, 충분히 팽창이 덜 되는 느낌 등이 있을 경우 약 3% 정도에서는 간단한 생착 촉진 주사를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워낙 간단하고 부작용이 없는 주사 치료이므로 5개월이 지나서도 완벽하지 않다면 무조건 예약을 하고 저에게 오시면 회복이 다소 늦은 경우라도 금방 해결됩니다. 오늘은 자위행위와 제가 중점 진료하는 조루증, 왜소증, 만곡증 등과의 관계, 그리고 수술 후의 여러 변수와 유의사항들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